함께 보시겠습니다. 구약성경 전도서 칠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입니다. 구약 구백오십오 면쯤에 있습니다. 우리 함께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보라. 하나님께서 굽게 하신 것을 누가 능히 곧게 하겠느냐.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일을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아멘. 바이올린을 만드는 재료로 이탈리아 베네치아에서 나오는 삼나무가 제일 좋다고 합니다. 뭐 저는 이 분야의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자료를 보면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왜 이탈리아 베네치아에서 나오는 삼나무가 바이올린을 만드는 재료로 가장 좋을까? 뭐 이런 이유가 있다고 해요. 산속에서 일단은 뭐 바이올린을 만들려면은 이렇게 벌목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벌채된 이 재목은 암석이 솟아나 있는 깊은 골짜기로 굴러떨어지게 되는데, 어, 굴러떨어지는 과정 속에 바위와 나무에 이리저리 부딪히면서 강까지 흘러가게 된다라고 해요. 그래서 물과 어떤 바위, 나무 이런 것들에 밀리고 부딪히는 과정 속에 그 나무의 재목의 분자나 나뭇결이 이 바이올린을 만들기에 가장 좋은 분자로 그렇게 만들어진다라고 해요. 그래서 이러한 그 부딪히고 밀리는 그러한 이 고난의 과정을 통해서 가장 좋은 바이올린을 만들 수 있는 그런 단단한 나무로 변화가 된다라는 거죠. 결국 요지는 뭔가 하면 고난이 명품을 만든다는 거예요. 여러분, 명품을 생각할 때는 반드시 우리가 고난을 빠짐없이 생각하지 않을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 고난을 통해서 명품을 만드는 것이 어디 뭐 바이올린 뿐이겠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도 인생도 마찬가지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고난 속에서 고난의 부정적인 것만 우리가 바라볼 것이 아니라 그 고난의 가치, 그 고난의 유익, 그런 것들을 발견하고 깨닫고 분별하는 지혜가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지금 뭐 온 세계가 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또 긴장과 하루하루 또 어려움 속에 삶을 살고 있고, 어느 때보다도 우리나라가 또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하루하루를 또 이겨나가고 견뎌나가고 있는데, 이 고난을 통하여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또 이 나라 이민족이 더욱더 새롭게 거듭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전도서 기자는 살다가 보면 형통할 때도 있고 또 곤고할 때도 만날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형통할 때에는 기뻐하고 곤고할 때에는 되돌아보라 라고 권면하고 있는데, 이 곤고한 날이라고 하는, 형통한 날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의 계획대로, 우리의 마음대로 일들이 잘 풀리고 진행되는 그런 좋은 때를 말하는 것이고, 곤고한 때라고 하는 것은 뜻하지 않게, 예상하지 않게, 의도하지 않게 또 맞이하게 되는 고난이라 어려움의 상황의 때, 그것을 곤고한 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표준 새번역에서 십사 절은 이렇게 보다 쉽게 번역을 합니다. 좋은 때에는 기뻐하고 어려운 때에는 생각하라. 하나님은 좋은 때도 있게 하시고 나쁜 때도 있게 하신다. 그러기에 사람은 제 앞길을 알지 못한다. 보다 쉽게 번역을 합니다. 지금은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모두가 힘들고 어려운 때를 우리가 보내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곤고한 때에 우리가 어떠한 삶의 자세와 마음을 가지고 삶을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전도서 기자는 곤고한 날에 어떻게 하라고 권면했습니까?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되돌아보아라. 되돌아보다라고 하는 이 단어의 히브리 원어는 라라는 단어를 씁니다. 라. 이 라라고 하는 그 원어는 여러 가지 뜻을 가지고 있는데 가장 기본적인 뜻은 어떤 뜻을 가지고 있는가 하면 어떤 것을 주목해서 주위에서 자세히 보다, 생각하다, 그런 기본적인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곤고한 때에는 되돌아보세요 라고 하는 이 전도서 기자의 권면은 삶을 살아가다가 보면 형통할 때도 있지만 곤고한 때를 만났을 때에 주목해서 보고 생각해야 될 것들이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곤고할 때에 무엇을 주목하며 생각해 봐야 할까라고 하는 거예요. 새벽에 우리 교역자들은 뭐 함께 모여서 새벽을 깨울 수 없기 때문에 교역자들만이라도 새벽을 깨우면서 여러분을 위해서 또 교회를 위해 중보하고 기도하고 있는데, 새벽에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묵상하게 하시고 또 이 말씀을 통하여 주시는 세 가지 마음이 있었어요. 무엇을 곤고할 때 되돌아보고 주목해서 생각해 봐야 하는가? 첫째는 누가 삶을 주관하는가 생각해 보라 하는 거예요.
요즘 이 곤고한 때에 더욱더 이 진리가 더 선명하게 우리에게 다가오게 되고 또 주목하게 되고 깨닫게 되는 그런 부분이 아닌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전도서 기자는 오늘 말씀에서 누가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는다고 가르쳐주고 있습니까? 가만히 보면 우리가 우리의 삶을 주관해 가는 것 같아도 조금만 생각해 보면, 조금만 더 깊이 생각해 보게 되면 우리가 우리의 삶을 주관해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주관해 가신 것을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서 두 가지를 통해서 이 사실을 알 수 있는데, 첫째는 형통한 것과 곤고한 상황을 사람이 임의로 조정하거나 조율할 수 없다는 겁니다. 인정하십니까? 동의가 되십니까? 사람이 형통한 상황을 만들기도 하고 사람이 곤고한 상황을 임의로 만들 수 없다는 거예요. 지극히 평범하고 상식적인 진리입니다. 이거는 뭐 교회를 떠나서 영적인 차원을 떠나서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상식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예요. 굳이 하나님을 찾지 않는다 할지라도 이것은 누구나 다 인정하고 누구나 다 동의할 수밖에 없는 진리예요. 사람이 임의로 형통한 상황과 곤고한 상황을 조정할 수 있다 그러면 우리가 왜 곤고한 상황을 만들겠습니까? 형통한 상황을 만들어가면 되는데 굳이 왜 곤고한 상황을 맞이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코로나십구의 이 상황 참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에요. 일부러 만들었습니까? 사람이 이렇게 일부러 조정하고 조율한 겁니까? 함께 지혜를 모아서 또 부정적인 모습도 있지만 아름답고 참 눈물겨운 감동적인 장면, 모습들도 참 많아요. 함께 힘겹게 이겨나가고 있지만 어쨌든 이러한 어려운 상황, 이러한 곤고한 상황을 통해서도 우리가 누가 과연 역사를 주관해 가시고 누가 과연 삶을 주관해 가시는지를 우리는 볼 줄 알아야 한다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 코로나십구 그 상황 속에 마음이 사로잡히고 또 긴장과 두려움 속에서 하루하루를 삶을 살아가고 있을지 모르겠어요. 우리도 동일하게 그런 마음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한 차원 더 나아가서 이러한 진리들을 볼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이러한 하나님의 안목을 가지고, 영적인 안목을 가지고 오늘 이 시대와 이 상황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누가 과연 삶을 주관해 가는가? 누가 과연 역사를 주관해 가는가? 삶과 역사는 누구의 손에 달려 있는가? 지금 너무나 선명하게 우리가 느끼고 깨닫고 보고 경험하고 있지 않습니까?
삶을 살아가면서 곤고한 상황을 만났다라고 하는 것은 예기치 않았던, 또 우리가 의도하지 않았던 그 어려운 상황을 만났다라고 하는 것은 삶은 하나님이 주관하신다라고 하는 분명한 증거가 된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이 진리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도 한 가지 분명하게 동일하게 인정할 수밖에 없는 건 뭔가 하면, 굳이 하나님이 삶을 주관하신다라고 인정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적어도 한 가지 동일하게 함께 공감할 수 있는 것은 삶은 내 마음대로 그렇게 조종할 수 없고 조율할 수 없다는 그 사실만큼은 모두가 인정하고 고백하는 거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그 해답을 알고 있다는 거예요. 무엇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누가 삶을 조율하신다고요? 하나님이 조율하신다. 볼 줄 아시기를, 분별할 줄 아시기를, 깨달을 줄 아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뜻하지 않은 곤고한 상황을 맞이했다면 그것은 곧 우리가 삶을 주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삶을 주관해 가심을 보게 되고 깨닫게 되는 증거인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주관해 가시는 또 한 가지 그 사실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는 사실은 사람은 능히 장래일을 알 수 없다는 거예요. 헤아릴 수 없다는 거예요. 다만 사람이 해야 될 일은 뭔가 하면 그 삶을 주관해 가시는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시는 그 하루하루의 삶에 성실하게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사람이 해야 될 일이라는 거죠. 그래서 전도서 기자가 이와 관련해서 뭐라고 말했습니까? 십삼 절 십사 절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보라. 하나님이 굽게 하신 것을, 그 다음 잘 보세요. 누가 능히 곧게 하겠느냐. 굽히고 피는 것은 누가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사람이 해야 될 일이 뭐냐? 전도서 기자는 이렇게 얘기해요. 형통한 날에는 기뻐하고 곤고한 날에는 되돌아보아라. 이것이 사람이 해야 될 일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한 번 강조하기를 삶을 누가 주관하느냐? 이 두 가지를 형통하게 하시고 곤고하게 하시는 이 두 가지를 하나님이 병행하게 하사, 롤러코스터처럼 병행하게 하사 사람이 그의 장래를 능히 헤아려 알지 못하게 하셨느니라. 아멘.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습니다. 삶은 하나님이 조율하시고 하나님이 주관하십니다. 이 말은 곧 우리는 모든 삶의 상황 속에서 그러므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삶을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삶은 하나님이 주관하시고 조율하시니까.
특별히 곤고할 때, 어려운 상황을 만났을 때에 더욱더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며 살아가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 곤고할 때 우리는 무엇을 주목해서 되돌아봐야 보고 생각해야 되느냐. 하나님께서 주신 두 번째 마음은 이거였어요. 내 삶 가운데, 내 삶 속에 더욱더 새로워져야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해 봐라. 분명히 새로워질 것이 있다는 거죠. 더욱 새로워지기를 기대하는 하나님의 의지와 하나님의 마음이 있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들은 왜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곤고한 상황을 맞이하게 하실까? 일부러 그러실까요? 막 힘들고 어렵게 삶을 살도록 하기 위해서, 골탕 먹이시기 위해서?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십니다. 왜 하나님은 때로는 곤고한 상황으로 우리를 몰아치시는가? 왜 하나님은 때로는 고난의 상황으로 우리를 몰아치시는가? 때로는 감당하기 버거울 정도로 그 코너에 몰아넣으시는가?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이를테면 부모와 자녀와의 관계에 있어서 자녀가 잘못했을 때 부모가 매를 댄다고 했다면 부모가 잘못한 자녀에게 매를 대는 그 동기와 목적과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자녀들의 모습을 이렇게 볼 때 현재의 마음 상태와 현재의 삶의 모습을 가지고서는 안 된다는 거죠. 뭔가 새로운 삶의 변화가 필요하다는 것을 부모가 느끼기 때문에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체벌을 할 수 있고 매를 댈 수 있다는 거예요. 정말 자녀를 사랑한다면 부모의 마음속에 잘못된 길로 걸어가고 있는 그 자녀들에 대한 그 새로운 삶에 대한 기대와 변화를 갖길 원하는 간절한 마음이 부모의 마음이 있지 않겠습니까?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때로는 고난을 주시고 때로는 곤고함을 허락하시고 우리를 고난과 곤고한 상황에 코너에 몰아, 몰아붙이시는 이유는 새로운 삶의 변화를 기대하시고 원하신다는 거예요. 저는 이번 코로나십구의 상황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던지는 메시지가 있다고 봅니다. 너 새로워져야 한다. 목사로서 너 더 새로워져야 한다. 교회가 더 새로워져야 한다. 이 나라 이 민족이 더 새로워져야 한다. 이대로 안 된다. 묵상 중에 저는 그런 하나님께 주신 마음을 느끼게 됩니다. 하나님 이유 없이 괜히 이런 곤고한 상황을 만드시겠느냐는 거예요.
더욱 새로워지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마음이 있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들을 수 있어야 되고 느낄 수 있어야 되고, 각자 각자를 향한, 교회를 향한, 이 나라 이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그 말씀, 그 메시지를 우리가 분별하여 듣고 깨달을 줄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살면서 곤고하고 어려운 상황을 만났을 때 그 곤고한 상황에 우리의 마음이 빼앗기고 우리의 마음이 사로잡힐 것이 아니라 오히려 왜 하나님께서 그러한 고난을 주셨는지, 왜 그러한 곤고한 상황 가운데 우리를 놓이게 하셨는지, 그 삶을 주관해 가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의도가 무엇인지, 계획이 무엇인지, 섭리가 무엇인지를 깊이 돌아보고 생각해보고 주목하여 보면서 분별할 줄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성경을 통해서 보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세 가지 경우에 반드시 고난을 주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참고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는 어떤 경우에 하나님께서 고난을 주시는가 하면 지은 죄가 잘못된 것임을 깨닫고 회개하기를 원하실 때 하나님 반드시 고난을 주셨어요. 그러면 우리가 곤고한 상황을 만났다면 하나님 앞에서 차분하게 막 들떠서 막 분주하고 막 불안하고 초조하고 두려워하고 그럴 것이 아니라 곤고하고 어려운 상황을 만났을 때 더욱더 차분하게 누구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거울 앞에서 우리의 몸을 가지런히 하는 것처럼 힘들고 어려운 때일수록 더욱더 차분하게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의 모습을 되돌아보라는 거예요. 성찰해 보라는 거예요. 혹시 잘못된 부분들은 없는지, 회개해야 될 부분들은 없는지 돌아보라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신앙생활에 있어서 내가 잘못된 부분은 없는지, 인간관계에 있어서 잘못된 부분들은 없는지, 마음이 높아진 부분들은 없는지, 하나님의 자녀와 백성으로서 삶의 우선순위가 뒤바뀌고 동기와 목적이 뒤틀리고 잘못된 부분들은 없는지 차분히 하나님 앞에서 곤고한 상황 속에서 되돌아봐라 라는 메시지가 첫 번째 메시지라는 거예요. 우리 자신을 차분하게 돌아볼 수 있는 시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경우에 하나님께서 어떤 경우에 고난을 주시는가 하면 죄악 때문은 아닌데 하나님의 선한 계획과 섭리 가운데 훈련이 필요하다고 생각될 때, 더욱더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더욱더 온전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세워지고 다듬어지기를 원하셔서 연단이 필요하고 훈련이 필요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고난을 주셨어요. 이 말은 곧 더욱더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격이 새로워지고 신앙이 새로워지고 삶이 더욱더 성장하고 성숙해지기를 원하실 때 하나님은 반드시 고난을 주셨어요.
그러니까 고난의 유익과 가치 우리가 볼 줄 알아야 한다는 거죠. 이것은 마치 은이 풀무에서 금이 도가니에서 온전한 은과 순전한 금이 만들어지는 것 같은 이치와 같다는 거예요. 성경을 통해서 가만히 보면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백성들은 당대에 겪지 않아도 될, 다른 사람들이, 다른 백성들이 겪지 않아도 될 더 특별한 고난과 시련과 어려움을 겪는 것을 보게 돼요. 하나님의 섭리가 어디에 있겠습니까? 더 큰 계획이 있는 거예요. 선택한 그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행하실 더 큰 계획이 있는 거예요. 더 큰 축복이 있는 것이죠. 선택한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해서 하시고 싶은 더 크고 놀라운 일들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감당하기에는 준비가 되어져야 된다는 거죠. 훈련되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연단의 과정을 거치게 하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기다리는 훈련을 배워야 되고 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 시간 시간들을 견뎌내야 되고, 하나님께서 이쯤 됐다라고 판단할 때까지는 그 힘겨운 고난의 긴 어둠의 터널을 통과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손길과 섭리를 보게 됩니다. 여러분, 역사상 이스라엘 백성들만큼 광야 사십 년 동안 천막 치면서 그 긴 고난의 세월을 보낸 민족이 있습니까? 이유가 어디에 있어요? 그들은 선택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에요. 무엇을 위해서? 모든 민족의 복의 근원과 통로로, 모든 민족의 제사장 나라로서 그들을 통하여서 모든 민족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속에 거하기를 원하시는 원대한 하나님의 인류를 향한 구원 계획 속에서 그들은 쓰임받기 위해서는 강도 높은 훈련이 필요했다는 거예요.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밝은 면을 볼 수 있고 어두운 면을 볼 수 있습니다. 어느 쪽을 보시겠습니까? 우리는 밝은 면을 봐야 한다는 거예요. 아멘. 코로나십구의 상황 속에서 연일 보도되는 매스컴들의 그 내용들을 보면 부정적인 보도들도 굉장히 많지만 감동적인 장면들도 얼마나 많습니까? 항상 이 둘은 갈등 속에서 또 새로움을 향하여 나아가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잠언의 지혜자는 이와 관련해서 뭐라고 권면했습니까? 잠언 십칠 장 삼 절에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무엇을 연단하신다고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그랬어요. 아멘. 지금은 저와 여러분이 이 곤고한 상황 속에서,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무엇이 연단되기를 원하는 시간입니까? 마음이 연단되기를 원하십니다. 더 강해져야 한다는 거예요. 더 새로워져야 한다는 거예요. 더 온전해져야 한다는 거예요. 이런 시간들이 아니면, 항상 평안하고 형통하면 사람의 마음이 어때요? 느슨해지잖아요. 긴장감이 풀리게 돼요. 돌아보는 그런 시간들을 갖지 못해요.
일반적인 삶 속에서도 사람이 고난을 만났을 때 생각이 깊어지지 않습니까? 희한하죠. 생각이 깊어져요. 그러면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삶을 돌아보게 됩니다. 가뜩이나 하나님의 자녀와 백성들은 영적으로 더욱더 민감한 가운데에서 하루하루 그 삶을 대하고 상황을 대하는 가운데 살기 때문에 더 이런 부분에 있어서 민감하게 반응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하나님께서 어떤 경우에 고난을 주시는가 하면 이런 경우에 반드시 고난을 주셨어요. 고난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하나님됨이 드러나기를 원하실 때 반드시 하나님 고난을 주셨어요. 왜냐하면 고난이 아니면 인간의 연약함을 깨닫지 못합니다. 인간의 한계를 깨닫지 못합니다. 고난이 아니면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발견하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하나님됨이 드러나기를 원하실 땐 반드시 고난을 주셨어요. 이 관점과 이 주제를 가지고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를 한번 쭉 읽어보세요. 새롭게 다가오는 진리와 감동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곤고함을 만났을 때 이러한 하나님의 계획과 이러한 하나님의 섭리들을 깨닫고 우리의 삶 가운데 무엇이 더욱 새로워져야 하는지를 되돌아보고 깊이 생각해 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지금은 어느 때보다 더 깊이 우리 자신과 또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 상황들을 바라보고 주목하면서 생각해야 할 그런 시간 시간들이라는 거예요. 세 번째, 하나님께서 곤고한 때에 무엇을 되돌아보고 생각하기를 원하는가와 관련해서 세 번째 주신 마음은 이겁니다. 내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과 은혜들이 무엇인지 한번 되돌아보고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내가 누리는 모든 삶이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깨닫고 감사하라는 거예요. 이 말은 곧 우리가 누리는 모든 삶이 당연한 것 같아도, 마땅히 누리는, 누려야 하는 삶인 것 같아도, 그저 누리는 삶인 것 같아도 그렇지 않다는 거죠. 요즘 그것을 우리가 더 선명하게 느끼지 않습니까? 요즘 들어서 믿는 자에겐 믿지 않는 자에겐 할 것 없이 새삼 새롭게 소중함을 느끼는 것이 있어요. 그것은 뭡니까? 평범한 일상의 소중함을 느끼게 됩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일상이 다 무너졌어요. 가정생활의 평범함이 다 무너지고, 직장과 사회생활의 평범함이 다 무너지고, 그리고 우리는 또 하나님의 자녀와 백성으로 신앙생활하는 데 있어서 그 평범한 신앙생활의 일상마저도 무너지는 그 곤고한 상황 속에 하루하루 삶을 살아갑니다. 여러분, 언제 이렇게 마스크 쓰고 예배 드렸어요? 네? 언제 서로를 경계했습니까? 오늘 나오시면서 혹시 눈치 보지 않으셨어요?
우리가 언제 그렇게 삶을 살았습니까? 이 미터 사회적인 거리를 유지하면서 언제 그렇게 대화했고, 언제 커피숍에서 만나서, 예? 그렇게 대화하면서, 언제 또 식사하면서, 어느 때보다도 긴장감 속에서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그 일상, 일상의 소중함을 어느 때보다 우리가 느끼며 삶을 살아가는 상황 속에 있지 않습니까? 감염과 이 부정적인 사회적인 정서 속에서 함께 모여 예배하는 것이 쉽지 않은 이 상황 속에서 그 모든 위험들을 또 긴장감들을 또 이기시고 감수하시면서 이 한 시간 예배하는 이 한 시간이 얼마나 소중합니까? 물론 고민을 참 많이 해서 인간적으로 미안함이 있어요. 사회적인 정서들이 있고 또 협력해 가야 될 부분들에 있어서 참 미안함이 있습니다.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아마 동일한 마음이 있을 거예요. 뭐 영상 예배를 얼마든지 돌려야 될 또 그런 고민들도 지금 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지 않는 사람들은 많은 부분에 있어서 함께 모여 예배하는 것에 대해서 오해들을 하고 또 좋지 않은 시각으로 비판하고 있지만, 우리는 그런 차원에서 함께 모여서 예배하는 것이 아니잖아요. 예배는 우리에게 본질이고 예배는 우리가 존재하는 이유이고 목적이 아닙니까? 다만 지혜는 필요해요. 예배를 안 드린다는 것이 아니라 어떤 방식으로 드리느냐, 방법에 관해서는 우리가 지혜가 필요합니다. 당회에서 그런 부분들 함께 지금 고민하고 있고 논의하고 있는데, 앞으로 주의를 봐가면서 필요하다 그러면 우리도 영상 예배로 그렇게 또 돌려야 될 상황들이 올지도 모르겠어요. 중요한 것은 협력할 건 협력해 가야 한다는 겁니다. 지혜롭게 협력해야 되겠죠. 잘 협력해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쨌든 이 한 시간의 예배가 얼마나 소중해요. 어느 때보다도 더 귀하게 긴장감 속에서 예배하고 있지 않습니까? 위험을 무릅쓰고 우리는 당연한 것처럼 마땅히 누리는 것처럼 그렇게 누려왔지만 그 일상이 결코 평범한 일상이 아니라 누구의 손길 속에, 누구의 도우심 속에, 누구의 은혜 속에 누렸다는 겁니까? 하나님의 손길 속에, 하나님의 도우심 속에. 이걸 더 깊이 깨닫고 느껴볼 수 있는 그 일상의 소중함 속에서 하나님의 손길을 느껴볼 수 있는 시간 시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시편 백삼 편의 시인은 이렇게 노래합니다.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내 생명을 파멸에서 구속하시고 긍휼과 인자의 관을 내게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내 영혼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아멘. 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죠. 지금 우리 모두가 곤고하고 어려운 때입니다. 바로 업계는 이 곤고하고 어려운 때에 오늘 전도서 기자의 권면과 말씀처럼 누가 우리의 삶을 주관해 가시는지, 우리의 삶 속에 더욱더 무엇이 새로워져야 하는지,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떤 은혜들을 베푸시는지 돌아보시고 주목하시고 깊이 생각하시면서 하나님의 도우심 속에 또 한 주간 우리 모두 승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